네, 6탑이 없어. 7탑도 없고. 오티어 타면 찔딱 간다고. 아, 어떡하냐? 이거. <laughs> 어그로나 좀 끌어야 되겠어요. 어그로. 야, 우리 티거 너무 달리는데. 여기서 빠르게 꺾어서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가기 됐고요. 아, 이거 걸리네. 여기, 여기, 때문에 걸렸다 야태태지어디미쳤쳤어 아, 씨, 안 나가 시 8티어가 쳐다보고 있으면 이득이죠 6티어 입장에서 그니까 러 라인을 이렇게 밀면은 무슨 장점이 있냐면은, 네, 장점이 있냐면은 네. 상대방 자주포가 쓸수 있는 지형이 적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아군 자주포가 네. 일방적으로 맵을 넓게 쓸수 있는 거예요 그건 좋은 겁니다 그렇죠 상태에서 보세요, 벌써 먹는 땅 사이즈가 다르죠? 야, 이것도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골탄 에, 아칠. 아칠을 조질 필요성을 느낍니다, 지금. 오지게 때려 보셨고 자동소화기였어요. 네, 자동소화기 맞아요. 들어가, 들어가. 와우 티거 o 봉 났어 독일 6티어 중형이 원래 쓸만해요. 나름. 괜찮아. 주포도 좋고. 도모안 뭐 들어가. 어, 바늘이라고. 보시 냐 푸델. 독일 6티어 중형도 얘랑 성능 똑같아요. 또 에이스네. 이건 또뭐 논쟁이야. 니콜스 혼자. 적 전차나 고축전차 4대 이상 격파 중형으로 2346딜 5킬에 순경 1317이네요 8탑에서 싸워 터졌어?